안녕하세요. 내사랑내반쪽입니다. 기다리고 기다리던 가을비가 내렸는데요. 어찌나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지 꼭 태풍이 다시 돌아온 느낌이어서 많이 많이 무서웠습니다. 아침 출근할 때만 해도 비가 오지 않았는데 직장에 딱 도착하자마자 하늘에서 비가 엄청나게 쏟아붓는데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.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또 그 센 비 맞고 입장이 다 떨어질까봐 얼마나 걱정했는지. 근데 다행히도 아이들이 입장 하나 떨구지 않고 그 비를 순식간에 다 맞아버렸습니다. <laughs> 어, 겨울이 오기 전에 저 제가 전면관수를 전부 다 하려고 했는데 다행히 이 비로 인해서 아이들이 촉촉하게 다 비 샤워를 했네요. 어, 조금 전까지만 해도 엄청난 비바람에 의해서 정말 하늘이 새카맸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다대포 앞바다는 저 끝에 아마 저쪽에가 거제도일 겁니다. 거제도. <laughs> 거제도 저쪽 끝 하늘부터 해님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지금 다대포 바다는 어, 지금 파도로 인해서 엄청나게 이렇게 밀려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제 카메라에는 그런 모습이 잡히고 있지 않습니다. 이렇게 좀 당겨 보면은 화질이 선명하지 않아서 이렇게 멋지게 불어오는 이렇게 파도가 화면상에 잘 보이지는 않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적으로는 아주 강한 바람에 의해서 구름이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와, 오, 바람도 지금 엄청나게 불고 있는데요. 와, 저쪽 하늘에는 저렇게 새카매요. 와, 어우 추워. <laughs> 와, 구름이 이중 삼중으로 이렇게 깔려 있고요. 저쪽 하늘 위로는 또 빛이 조금 들어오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답니다. 운치 있는 이 가을 오후 <laughs> 어, 상당히 이런 모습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와, 세찬 바람에 지금 사람들이 아무도 거리에 나가, 나와 있질 않습니다. 이 시간이면은 점심 식사를 하고 삼삼오오 몰려서 커피숍에도 이제 차 한잔 하시러 많이 다니시는데 워낙 바람이 강하다 보니까 지금 사람이 지금 한 사람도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. 와, 엄청나죠? 저기 멋진 하늘이 이렇게 신기해서 또 이렇게 카메라에 한번 담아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우리 아이들 또 잠시 보여드리면요. 여기는 저희 직장 옥상인데요. 굉장히 넓죠. 와, 엄청난 이렇게 운동장 같은 그런 넓은, 아주 넓은 <laughs> 옥상입니다. 여기는 제가 아이들 비 맞으라고 이렇게 한아름 다 꺼내놨는데요. 하우스 안에는 바람이 불어서 펄렁펄렁 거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소리 들리시죠? 엄청난 바람이 지금 펄렁펄렁 거리고 있습니다. 날아가지 말라고 지금 물통을 여러 개 이렇게 빨랫줄에 동동 매달아 놨고요. 해서 그런지 끄떡이 없네요.
이제는 태풍이 와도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불어온 바람은 앞전 태풍에보다 더 센 강바람이 확확 불어오는 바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또 하우스가 끄떡없이 그냥 바람만 팔랑팔랑 거리고 있네요. <laughs> 또 이렇게 옥상에 올라온 김에 우리 다육 아이들 또 이렇게 비 맞은 아이들 이렇게 후 한번 훑어보고 내려가겠습니다. 앞전에 물이 고파갖고 쪼글렁 망탱이 되었던 아이들 위주로 요렇게 다 비를 싹 맞췄습니다. 아, 화상을 입어가지고 많이 꼬질꼬질하지만은 이제 잎이 맞고 새로운 잎장 좀 올려주고 또 겨울도 잘 하려면은 내년 봄에는 더 예뻐질 우리 아이들 모습 한번 기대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우리 아이들 요렇게 <laughs> 하나 둘 영상에 담아봅니다. 예쁘죠? 요 아이는 아이들 뭐였더라? 롱구아 폴리아인가? 요 아이가? 맞아요. 롱구아 폴리아. <laughs> 요 아이도 제가 말랑이 포트에 있는 거를 제가 엊그저께 이렇게 심고 퇴근을 했었는데요. 심은 지 이렇게 삼 일 만에 제가 금요일 오후에 이 아이를 식재를 했거든요. 하고 이렇게 벌써 비를 맞아 버렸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오팔리나 아주 큰 얼굴이에요. 엄청나게 크죠. 와, 제 손바닥보다 더 큰 얼굴을 하고 있는데 이 아이가 또 햇빛을 보더니 아이가 또 입장이 좀 많이 짧아지면서 예뻐지고 있네요. 이렇게. 아우 예쁘다. 와, 바람 소리 엄청나죠. 아, 슈퍼클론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아이고 이렇게 <laughs> 귀엽습니다. 물 들어가는 모습. 그리고 이 아이는 아란타. 아란타. 이 아이는 오렌지 몰로. 조금 이쪽에 앞전에 물러가지고 떨어, 많이 떨어졌는데 이 안쪽에 새로운 잎장을 이렇게 또 올려주고 있는 오렌지 몰로 쪼꼬미 아이고요. 이 아이는 웅동자. 웅동자 역시도 앞전에 화상을 입어가지고 아이가 간당간당했는데 다행히 이렇게 또 새로운 잎장 올려주면서 이렇게 또 자기 계절이 왔다고 새로운 얼굴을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. 어, 웅동자가 제가 참 안 됐었는데 이번에는 좀 성공을 한 것 같네요. 이렇게 새로운 잎장이 올라오는 거 보면요. 그리고 여기는 사랑무, 앞전에 합식했던 아이 아주 푸짐하게 잘 크고 있죠. 저쪽에는 더 실루엣, 앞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아이 더 예뻐진 실루엣의 모습입니다. 이렇게 <laughs> 아, 이쁘죠? <laughs> 저 아이는 볼 때마다 너무 이쁘네요. <laughs> 요 아이는 마왕, 그리고 요 아이는 릴리시나, 아주 목동이었는데 와, 저렇게 얼굴이 조그매졌습니다. 잎장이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커졌다가 작아졌다가를 반복을 하고 있네요. 요 아이는. 그리고 앞전에 제가 아주 예쁘게 물들었다고 했던 와, 원정해보니 슈퍼클론입니다. 그새 요렇게 더 새카맣게 이렇게 핏빛으로 뾰족뾰족하니 아주 예쁘게 더 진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와, 아, 기온차가 요즘에 좀 많이 상당히 심한데 특히 오늘은 굉장히 지금 춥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이 아이가 더 이렇게 예뻐진 것 같아요. 멋있죠? 와, 정말 멋있습니다. 오, 요 하나가 유일하게 제일 아름다운 아이네요. <laughs> 그리고 가시오 적금. 아, 요 아이도 그새 물이 좀 더 많이 들은 듯 합니다. 요 아이가 오, 예쁘네요. 그리고 요 아이도 앞전에 한번 보여드렸죠? <laughs> 요 아이는 <laughs> 잎장이 다 떨어지고 간당간당 했는데 다행히 저 안쪽에 이렇게 새로운 또 잎장을 올려주고 있습니다. 다행히 요 아이도 올 겨울만 무난하게 잘 지나가면은 또 예뻐질 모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 아이가 정말 예뻤거든요. 아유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비닐 소리가 너무 심하죠. <laughs> 아, 이쁘다. 아, 이 아이 너무 이쁘네요. 요 아이. 요 아이가 아키노. 아이고, 얼굴이 상당히 컸었는데 이렇게 다 짜글짜글 조그만해져 가지고 참 안쓰럽네요. 요 아이도 물이 참 많이 고팠는데 이제 비를 많이 맞았으니까 요 아이도 조만간에 통통해질 듯 합니다. 자, 자, 아이고 예뻐라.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이쪽에 있는 아이는 라울인데요. 이 아이가 정말 정말 잎장을 전부 다 떨구어가지고 와, 정말 얘를 어떡하나 <laughs> 싶어가지고 어, 계속 놔뒀는데요. 엄마, 얘가 이렇게 자구들이 땡땡하게 다 올라와 있어요. 어머나 세상에, 이 아이가 정말 <laughs> 잎장 하나 없이 다 떨어졌었는데 와, 어떻게 이렇게 아기들이 못 본 사이에 이렇게 올라와 버렸습니다. 와, 코딱지만한 아이가 이렇게 또 물이 또 들어주고 있네요. 이제 막 올라왔는데 올라오는 아이들도 이렇게 물이 들어주고 있습니다. 와, 요 아이는 뭘까요? <laughs> 신기하죠? 라울입니다, 라울. <laughs> 어, 지난 봄에 우리 셋째 딸이 저에게 이렇게 선물을 주고 도망갔던 그 아이거든요. 와, 그 아이가 정말 잘 크다가 어, 이번 비에 굉장히 이렇게 많이 물러가지고 다 떨어져가지고 요 아이를 이제 정리를 해야지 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또 요 아이 역시도 <laughs> 신기할 만큼 다글다글 이렇게 많이 잎장을 올려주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답니다. 너무 귀엽죠? 어머, 정말 귀엽네요. 어머, 저쪽에도 있다. 와, 안 버리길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. 와, 신기하네요. 보시면은 이십일 년 삼월 이십오일에 저희 딸내미가 이 아이를 선물을 주고 제가 식재를 해놓고 있었는데요. 이 아이가 이렇게 목대만 땅그러니 있더니 이렇게 예쁘게 자라주었습니다. 혹시 우리 초보맘님들 이렇게 목대 있다고 버리지 마시고요. 혹시 모르니까 한동안 이렇게 흙에다가 쏙 심어놓고 한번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, 바라겠어요. <laughs> 정말 신기한 그런 아이입니다. 이쪽에는 앞전에 제가 파래판에 식재를 하고 뿌리를 내렸던 창아이들, 하늘로 간 아이들 다 정리하고 제가 새로운 쪼꼬미들로 이렇게 들여가지고 또 쏙쏙쏙쏙 심었는데, 또 지난 태풍에 <laughs> 또 이번에 또 얼-, 얼마 전에 내린, 어, 폭우로 인해서 아이들이 또 다 물러져 가지고, 어, 제가 한 삼 일 만에 아이들이 다 물러서 하늘로 간 것 같아요. 제가 들이자마자 심고 또 그날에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었거든요. 근데 그 비로 인해서 아이들이, 어, 굉장히 이렇게 잎사귀를, 잎사귀를 다 떨고 버렸답니다. 어찌나 더웠던지 부산은 진짜 날씨를 어떻게 예견할 수가 없, 없어요. 낮에는 어찌나 덥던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 아이들이 너무 더워가지고 잎장이 다 이렇게 쪄가지고 밤에는 아, 어, 아침 저녁은 굉장히 쌀쌀한데 낮에는 해, 햇님이 너무 쨍쨍하게 불어오니까 얘네들이 열받아가지고 들이면은 하늘로 가고 들이면은 하늘로 가고 하더니 지금은 또 이렇게 반쪼가리만 남은 아이들이 이렇게 또 있네요. <laughs> 새로 들인 아이들마저도 지금 다 못생겨져 버렸습니다. <laughs> 이제는 조금 더 손 간질간질하지만은 조금 참았다가 많이 들이지는 않고 정말 갖고 싶은 아이들이 아니면은 좀 참았다가, 어, 따뜻한 내년 봄에 아이들을 좀 많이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 <laughs> 참 <laughs> 정말 예쁜 아이들 제가 조금이라도 다시 키운다고 식재를 했는데 다 떨어져 나가고 지금 이 모양 이 꼴입니다. 하지만은 또 얘들도 <laughs> 못생겼지만은 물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 <laughs> 나름 볼만합니다. <laughs> 귀엽죠? <laughs> 이 아이들은 앞전에는 다 블랙 맘바라든지 일구삼공일을 제가 이렇게 뿌리 내린다고 식재를 했는데 지금은 다 이게 에보니입니다. 에보니. <laughs> 에보니가 그나마 좀 생명력이 강한, 강한 것 같더라고요. 제가 키워보니까. 근데 삼 일 만에 다 이렇게 돼버렸네요. <laughs> 웃어야 할지 웃어야 할지. <laughs> 어쨌든 지금은 요 아이들 이제, 어, 겨울이 오기 전에 마지막 이렇게 비를 맞췄고요. 이제부터는 이제 겨울 준비로 단단히 또 마음을 먹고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지금 상당히 바람이 너무 세서 많이 많이 춥습니다. 저도 얼른 또 실내로 들어가서 따뜻한 차 한잔 하면서 저녁 준비를 해야 할지 싶네요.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몸을 따뜻하게 하시면서 우리 다육생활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